젓갈백반 처음 드셔보세요?
처음이에요.
강경은 명란 젓갈이 유명해요.
젓갈협회 재무님이셔요? 예. 한번 설명 한번 해줘 보세요.
얘는 또 더덕 같은데요?
아, 더덕.
네. 명태, 아, 명태, 명태 해무침인가 보구나. 그런 게. 요거는
오징어. 낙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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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사장님 이거 뭐예요?
낙지 같은데?
아, 이거 낙지예요. 네, 낙지 젓갈입니다.
아니, 젓갈집 사장님 왜 그래?
네. 아니, 이거 헷갈려.
어?
그렇게 아,
낙지, 꼴뚜기.
낙지, 낙지, 오징어, 명태무침,
오징어, 명태무침,
아, 불젓. 이거요. 다 맞추네. 청알젓. 이거요. 아, 백 점, 백 점.
평소에 어떤 젓갈을 좋아하세요?
오징어 젓갈. 음, 낙지 젓갈도 좋아하고 꼴뚜기 젓갈인가? 그것도 맛있던데.
아.
젓갈 종류는 다 좋아해요.
<laughs>
꼴뚜기 젓갈 좋아해요.
꼴뚜기 젓갈. 아.
네. 이것이 뭐였지?
예.
낙지.
저는 평소에 청란젓이랑 낙지 젓갈 제일 좋아하고요. 신랑은 어리굴젓을 좋아하고요. 근데 이렇게 강, 저희가 논산에 살고 있는데 강경에 가까운데도 젓갈 백반을 먹으러 온 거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풍성하게 나올 줄 몰랐는데 아이들이랑 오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젓갈 먹어봤어요?
응. 오늘 처음 먹어봤어요, 집에서.
아, 그렇구나. 음, 우리 오늘 맛있게 먹어보자.
명란젓에 청, 저것이 청양고추 들어가면 진짜 맛있어.
갈비젓도 맛있어요.
강경 젓갈 축제가 재작년부터 온라인으로 전환돼서 했던 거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축제가 끝난 후에도 여러 가지 이벤트를 통해서 가족들이랑 같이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젓갈 백반 너무 맛있네요. 다음에 또 먹으러 올게요. <laughs>
너 먹으러 오려니? 알았지?
음.
사진 촬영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우리 가족들한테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축제를 통해서 강경에 처음 오게 됐는데 어, 백반도 너무 맛있었고 그 사진도 찍어서 가족 사진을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강경 젓갈축제 시월 십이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하는데요. 많이들 오셔서 좋은 젓갈도 보시고요.
어, 좋게 구경하는 것도 많고 하니까 많이들 오셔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강경 젓갈축제 화이팅!
젓갈축제 화이팅!
강경 젓갈시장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강경 젓갈축제 대박나세요!
강경 젓갈축제 사랑해요.
강경젓갈축제.